안녕하세요. 수도전기공업고등학교 학생 여러분. 오늘은 자동화설비기능사 공개과제 10번 도면을 연습해 보겠습니다. 먼저 3D 부품을 작성해 보겠습니다. 인벤터를 실행하시고 파일에 새로 만들기, template, KOKR metric에서 standard 밀리미터 IPT를 선택하고 작성을 클릭합니다. 자, 3D 모형에서 2D 스케치 시작을 클릭하시고 XY 평면을 선택한 다음 스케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도면을 보시면 작업 순서는 이 받침판을 먼저 작업을 하셔야 하고, 그 다음에 원통 부분을 작성한 다음 보강대 부분을 순서대로 작성하셔야 합니다. 자, 먼저 받침대 부분은 정면도를 보면 전체의 가로 길이가 100이고 우측면도를 봤을 때 세로 길이가 바로 이쪽 세로 길이가 60mm인 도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로와 세로가 60인 직사각형을 작성하면 되는데, 우리가 그냥 직사각형을 사용하지 말고 우리가 중심 사각형으로 선택을 한 다음 원점 중심에서부터 가로가 100, 높이가 60인 사각형을 작성해 줍니다. 돌출 높이는 우리 정면도에 보면 10mm 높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3D 모형의 돌출을 선택하시고 거리를 10으로 준 다음 확인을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등각투상도의 모양과 받침대 모양과 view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home view 설정을 새로 해 주어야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많이 하던 방법입니다. 자, 정면도 view cube에서 정면도라고 된 부분을 클릭하시고 화살표를 한쪽으로 방향을 90도 회전시킨 다음 오른쪽 윗 모서리를 클릭하면 등각투상도와 같은 모양이 됩니다. 자, 그런 다음 홈 버튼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한 다음 현재 view를 home view로 설정, view에 맞춤을 클릭하시면 home view 상태로 변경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위쪽에 보시면 4-R10이라는 목각기 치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3D 모형의 목각기를 선택하시고 반지름을 10으로 변경한 다음 모서리 4곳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가운데 원통 부분입니다. 원통 부분은 정중앙에 위치해 있고 바닥에서부터 45mm 높이에 있으면서 구멍 뚫린 부분은 22mm, 바깥은 35mm입니다. 그러면 원을 작성해 주어야 하는데 바로 우리 대칭으로 중심으로 그렸기 때문에 이 가운데 부분이 원점입니다. 그래서 우리 원점 부분을 펼치시고 바로 YZ 평면, XZ 평면, XY 평면인데 그 중에 YZ 평면에다 스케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YZ 평면을 선택하고 스케치 시작을 클릭해 줍니다. 자, F7을 클릭해서 그래픽 슬라이스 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업 평면이 안에 포함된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잘 보이지 않더라도 그대로 스케치를 하시면 됩니다. 자, 원을 선택하시고 자, 안쪽 위쪽에다가 작은 원은 지름 22mm, 큰 원은 지름 35mm입니다. 자, 구속을 주겠습니다. 치수를 이용해서 바닥면 선 하나를 클릭하고 원의 중심을 클릭해서 높이를 45mm로 입력해 줍니다. 그러면 원의 중심을 가지고 움직였을 때 이 45mm 높이에서만 움직입니다. 그래서 수직 구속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치수의 수직 구속을 이용해서 중심 원점과 원의 중심점을 클릭해서 수직 구속시켜줍니다. 자, F7을 눌러서 홈 view를 살펴보면 이런 형태로 스케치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두 개로 나누어져 있지만 하나로 만든 다음에 가운데 부분을 잘라낼 것입니다. 근데 전체 길이가 보시면 정면도에서 총 20, 20, 20에서 60mm 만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3D 모형의 돌출을 선택하시고 도너츠 부분을 선택합니다. 자, 대칭으로 방향을 잡아주고 전체 길이를 60으로 입력해줍니다. 확인을 클릭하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가운데 부분을 절단할 것이기 때문에 앞면을 잡아서 스케치를 해도 되고 아니면 우리가 XY, XZ 평면을 잡고 스케치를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XZ 평면을 잡았을 때는 절단을 대칭으로 해서 절단시켜야 하고, 앞면을 잡았을 때는 한쪽 방향으로만 잡아도 돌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 앞쪽 면을 잡고 스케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형상 투영을 이 위쪽 선에다가 하나 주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첫 번째 있는 직사각형을 이용해서 대략 높이는 상관없습니다. 가로 길이만 20mm인 직선을 스케치해주고, 다시 치수를 이용해서 이 왼쪽에서부터 이 선까지 거리를 20mm를 주면 높이는 상관없습니다. 높이는 상관없기 때문에 이 절반 위치를 지나가는 스케치가 완성됩니다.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는 이런 모양이 됩니다. 자, 그래서 약간 45도 형태로 보면 이런 형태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 영역으로 다 뚫어버리면 됩니다. 그래서 3D 모형의 돌출을 선택하고, 자, 절단을 처리하면 됩니다. 절단을 주시고 전체 관통 시켜버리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모양이 만들어집니다. 자, 그 다음 작업입니다. 그 다음은 보강대 작업을 해야 되는데, 보강대는 먼저 목각기 되어 있는 부분도 있지만 목각기가 없다고 생각하고 보강대를 만드는 것입니다. 보시면 우측면도에 보시면 원의 접선 형태로 보강대가 시작되고, 아래쪽도 잘 보시면 이 목각기 처리되어 있는 부분에 접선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목각기를 먼저 꼭 해주시고 보강대를 다음 작업을 해주는 게 선을 매끄럽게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 안 그러면 목각기를 해놓고 나중에 보강대를 먼저 만들고 나중에 목각기를 하면 이 목각기 부분이 부자연스럽게 처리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 목각기를 먼저 해줘야 하는데, 목각기 치수가 따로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석을 보시면 도시되고 그려져 있고 지시 없는 값이, 치수값이 없는 라운드는 R3으로 처리하라 라고 되어 있었기 때문에 목각기 3D 모형에서 목각기를 선택하고 반지름을 3으로 변경한 다음 바로 이 윗부분을 목각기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보강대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보강대는 이 왼쪽이나 오른쪽에서 중간 부분을 지나가는 형태로 작성되어 있기 때문에 작업 평면을 하나 만들어서 작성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평면에서 간격 띄우기를 선택한 다음 이쪽 평면에서부터 마우스 왼쪽을 클릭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움직여보면 이 중간 위치까지 이렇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거리를 마이너스 10을 주면 우리가 중간 위치, 우리 20 두께였기 때문에 마이너스 10 위치에 가면 중간 위치가 됩니다. 그래서 체크하면 작업 평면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 작업 평면의 가장자리를 클릭하고 스케치 작성을 선택합니다. 자, F7 그래픽 슬라이스 처리해보면 이런 형태로 처리될 수 있습니다. 자, 절단 모서리 투영을 해보겠습니다. 이 투영 스케치 작업 평면을 마우스로 가져다 대면 이렇게 이동시켜서 영역을 포함시킬 수도 있습니다. 이때는 이동이 되고, 자, 이동과 커서 모양에 따라서 살짝 이동과 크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자, 이 잘려진 면들을 이 스케치 작업 평면에 투영을 하는 것이 절단 모서리 투영입니다. 그래서 절단 모서리 투영을 시켜주면 모두 투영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 구속 조건이나 치수를 줄 때, 돌출을 할 때 영역이 잘 포함되게 되는 것입니다. 선을 이용해서 바깥쪽에서부터 바깥쪽으로 지나가게끔 선을 각각 두 개를 작성해 줍니다. 그리고 나서 구속 조건 중에 접선 구속 조건을 활용해서 원과 직선을 접선시키고, 아래쪽은 이 못깎이한 부분에 접선을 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야 매끄럽게 처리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필요 없는 부분은 자르기로 잘라버릴 수 있습니다. 왼쪽 마우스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자르기 하면 그 선에 걸쳐지는 것들이 다 한꺼번에 잘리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F7을 눌러서 home view를 살려보면 이런 상태가 됩니다.
자, 두께는 우리 정면도에서 보강대의 두께는 12mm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3D 모형의 돌출을 선택하시고 영역을 클릭한 다음 대칭으로 12mm를 입력하시면 보강대가 완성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작업 평면은 이제 필요 없기 때문에 마우스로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고 가시성을 클릭해주면 사라지게 됩니다. 자, 반대쪽도 동일한 방법으로 해도 되지만 우리가 가운데를 지나가는 YZ 평면이 아마 우리가 정 가운데를 지나가게 되는데 이 평면하고 똑같은 위치에 대칭으로 똑같은 위치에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패턴 중에 미러 패턴을 활용하시면 쉽게 작업할, 직사각형을 패턴으로 줘도 되는데 그러면 거리값으로 이제 줘야 되는 것이 있고 미러를 활용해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미러를 선택하시고 피처는 지금 선택되어 있습니다. 따로 선택하지 않고 우리가 마지막에 작업했던 돌출 4번 이것을 미러, 똑같은 위치에 미러 시킬 것이고 미러 평면을 마우스로 클릭한 다음 이때 YZ 평면, 오른쪽에 있는 YZ 평면을 선택하시면 이렇게 이 평면을 기준으로 대칭 위치에, 거울되는 위치에 똑같이 생성시켜 줍니다. 그렇게 해서 확인을 클릭하면 쉽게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남은 작업은 목깎기 부분입니다. 아래쪽에 구멍이 있습니다. 위쪽에 보시면 4-파이 10이라는 구멍이 있습니다. 그래서 구멍 위치가 위쪽 면에 있습니다. 그래서 선택하시고 스케치 작성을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구멍을 작성하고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지름 10mm이고 각각 지름 10mm입니다. 이 작업할 때도 우리가 절단 모서리 투영을 먼저 주시면 영역이 이 반지름이 10이었기 때문에 중심이 바로 잡힙니다. 그렇고 잡은 상태에서 지름 10mm를 그리면 치수 입력 없이 바로 구속된 위치가 잡힌 원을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돌출로 3D 모형의 돌출로 영역 그려진 원을 모두 4개를 모두 선택하고 절단, 잘라내기를 선택한 다음 전체 관통 처리시키면 위쪽에 구멍이 작성이 완료가 됩니다. 자, 이제 남은 부분은 보강대에 있는 목깎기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보강대에 보시면 목깎기가 이쪽도 3mm가 목깎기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3D 모형에서 목깎기를 선택하시고 목깎기 반지름을 3으로 변경한 상태에서 목깎기를 처리하겠습니다. 자, 이때 주의할 것은 깎는 순서가 중요합니다. 원통을 먼저 깎을 것이냐, 원 기둥을 먼저 깎을 것이냐에 따라서 모양이 살짝씩 달라지게 됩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을 먼저 목깎기 하시고 모서리를 목깎기 하는 방법과 모서리를 먼저 목깎기를 하시고 반대쪽을 목깎기 하는 방법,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같은 모양으로 깎이지만 어떨 때는 이 위쪽 부분이 이렇게 바깥으로 벌어지는 모양으로 목깎기가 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조심해서 도면에 있는 그림의 모형을 잘 보시고 목깎기 방향을 잘 설정해 주시면 모서리를 먼저 목깎기를 할 건지 원통 부분을 먼저 목깎기 할 것이냐에 따라서 모양이 살짝씩 달라지니까 그럴 때는 깎는 순서를 좀 바꿔보시면 모양을 잘 잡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지금 따로 깎이는 모양이 동일하게 나오기 때문에 똑같이 작업하셔도 상관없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 모서리를 모두 클릭해 주시고 반대쪽, 이쪽도 모서리, 아래쪽 모서리, 반대쪽으로 돌아와서 이쪽 모서리, 이쪽 모서리, 이쪽 모서리를 각각 모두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확인을 클릭하면 자, 도면 작성이 모두 완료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제 부품을 저장하시고 2D 도면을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자동화설비기능사 공개과제 10번 도면을 연습해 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